그냥 다
오늘 저의 첫 하이디라오를 갈 거거든요. 그래서 부산역으로 왔습니다. 근데 오늘 날씨가 좀 더운데요? 패딩을 괜히 입은 느낌? 좀 빨리 친구를 만나러 가볼게요.
지금 2시인데, 아니, 2시 예약인데. 지금 2시 어디 있어?
6분인데?
6분이에요?
2시 6분인데 아직 안 왔어요. 그치만 그래도 사람이 이 정도면 많이 없는 거지.
다 들어갔어, 나 빼고.
아, 그래? 그 안에 다 있는 거야, 사람들?
모르는.
내가 이겼다.
우리 탕값만 24,000원이야.
우와.
스프 설정.
정말 대박이다.
뭐 할까? 아, 일단 이거.
삼겹.
일단 하나만 할까? 아, 두 개? 두 개. 셀프 바 가서 드시죠.
우와.
근데 새우 막떡이랑
셀프바에 뭐 있어요?
이거 하면 안 돼? 이거 하면 안 돼?
과일이랑.
아우, 씨.
니 혼자 먹어.
10만 원이야. 이 정도면 됐어?
벌써! 나중에 더 시키자.
맛있는
요새
엥? 비주얼이 좀.
아니, 나 안 만들.
아니, 떡이 다 얼어 있어가지고 제일 말랑말랑한 거 같아.
맛있다.
냄새 미쳤어. 맛있어요?
역시 직원님이
달달, 달달.
직원
냄새, 냄새.
인형을 좀 찍어요.
인형이요? 맞다. 가방 어디 갔어?
인형. 니가 다
할아버지 표정이 안 좋으.
얘들아, 털 날리겠다, 야.
진짜 안에 들어갈 것 같아. 탕에 담길 것 같아. 이것도 넣어요? 이거 넣어요?
어머,
이거 넣어요?
여기 사이에 새우 완자 넣어서. 여기 사이에.
뭐라고?
아, 너무 맛있어. 그냥 유부도 하나씩만 몇 개 넣으면 안 돼? 그래도 되나? 아.
아, 자른 건 넣으면 안 될 것 같아.
<laughs> 아, 다른 거.
너, 아이고, 귀여워.
에? 왜 이렇게 맛있지? 왜 이렇게 맛있지? 네, 재료가 좀 다 탱글탱글하다.
오, 맵다.
아, 너무 엑기스 먹었어. 근데 이거 비주얼이 좀 맞나 이게?
우와. 아, 배부르다.
좀 크다. 너무 큰데?
제가 여기 배가 위가 쏘여가지고. 한번 해보고 싶다.
아, 나 그 두유필 그게 너무 맛있는데?
그래, 내가 아까 했잖아. 내가, 그치?
그게 제일 맛있다. 그걸로 싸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
그게 하이라이트야.
아, 나 야, 체인소맨 영화 본 사람.
아, 영화는 안 봤어. 애니만 봤어. 응, 맛있어.
맞아, 맞아. 아, 이거 먹어야지.
어, 야, 그거야, 그거야. 그거야. 그러면 좀 더 빠졌다. 빨리 먹어야 돼. 지금 웃을 시간이 없다고.
오. 네, 이거
나도 이제 30.
어디야?
이랑 준이 차 타고 경주 갔었거든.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. 왜요? 뭐 사지?
필요했던 거.
니트 사야겠다.
티셔츠 사야겠다.
아, 왜 갑자기.
아직 6살밖에 안 됐어.
한 번 너무 작지?
아니, 저 두바이 관련된 거. 맛있다.
와.
와, 미쳤다. 길모.
길모.
어디 가게?